네, 안녕하십니까. 포드 자동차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건우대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레인저 랩터, 이제 거의 올해 마지막 물량일 것 같습니다. 레인저 랩터 블랙 색상이 아닌 메테오 그레이라는 색상 출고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저는 레인저 랩터를 정말 좋아했던 차량인데요. 올해 입항 물량은 끝이 나가지고 이제 이 차량을 끝으로 올해 출고 영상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다만 레인저 와일드트랙 모델은 아직 색상별로 소량 재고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픽업트럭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 차량은 레인저 랩터 메테오 그레이 마지막 아마 출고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을 끝으로 한동안은 레인저 랩터 출고 영상은 안 올라올 예정입니다. 아직 그래도 와일드 트랙은 재고했으니 어, 관심 있으시다면은 연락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떤 작업 마치고 출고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어, 부산에서 연락 주셨고요. 어, 저는 원주에서 근무하는데 어떻게 부산에서 연락이 왔냐 라고 하시면 당연히 유튜브 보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대면해서 계약을 하지 못하셨고요. 온라인상으로 계약을 마치고 이렇게 출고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산까지 제가 가는 게 조금 힘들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차량 탁송만 보내달라 라고 하셔가지고 원주에서 부산까지 탁송료는 제가 온전히 부담해서 차량 출고하도록 고객님과 이야기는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순정 매트는 따로 준비해드리고 이렇게 관리가 정말 편한 고무 엠보싱 발매트 준비해드렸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설치 마쳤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의 엠피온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는 아이나비의 씨엑스 천이라는 모델이고요. 이거는 순정 발매트, 그리고 우산이라든지 간단 세차용품이랑 키링, 뭐 껌, 뭐 이런 거 준비해드렸습니다. 뒷자리에도 당연히 깔아드렸고요. 아, 가끔 간혹 순정으로 출고 받으신 분들이 그걸 여쭤보시더라고요. 레인저 랩터 이 열에 발매트가 없다. 어, 이 부분 다시 한번 이 부분 말씀드리자면은 어, 레인저 랩터는 순정 발매트가 이 열에는 없습니다. 일 열에만 있기 때문에 혹시나 오해가 있으신 분들은 참고 바라겠습니다. 어, 저도 왜 이 열이 안 나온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레인저 랩터는 일 열만 발매트가 나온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한 점이 있는데 이 차량에는 뒷열은 조금 진하게 했고요. 그리고 앞열은 조금 옅게 했습니다. 지금 카메라상으로도 확연히 느껴지실 거예요. 어, 일 열은 안 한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보시다시피 박스 필름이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작업을 마친 차량입니다.
엄청 밝게 했죠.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일 열은 아예 안 했다라는 점. 전면은 아예 안 하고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를 장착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렇게 요청을 주셨고 이렇게 시야가 탁 트여 있는 게 고객님께서는 오히려 더 편하다고 말씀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드렸고, 그리고 <clears throat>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어, 적재함에 다는 유압 쇼버인데요. 어, 유압 쇼버를 스페어로 하나 준비해 드렸고 하나는 장착해서 드렸습니다. 보통 하나만 드리는데 고객님께서 제가 어, 부산이다 보니까 에이에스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 가지고 미리 하나 챙겨 드렸습니다. 아, 아까 다 말씀드렸다시피 순정 발매트, 뭐 우산 이런 거 준비해 드렸고요. 아, 이쪽에 어, 헤드랑 다른 곳들은 제가 다 뗐는데 비닐 같은 걸 다 제거했는데 이 열 헤드랑 일 열, 일 열 자리에만 아직 비닐을 안 뗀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출고는 할 것 같습니다. 적재함을 보시게 되면은 적재함 보통 제가 커버는 하고 출고하는데 이 고객님께서는 직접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적재함 없이 내려가고, 네, 보시다시피 유압 쇼버 이쪽에만 왼쪽에만 달려 있고요. 오른쪽에는 안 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스페어 준비해 드렸으니까 이쪽에 어, 저거 쓰시다가 뭐 파손이 있으면은 뭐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매트도 준비해 드렸는데 고객님께서 이쪽 적재함에 바이크를 실을 계획이 있다고 하시, 하셔가지고요. 저 매트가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어 가지고 따로 설치는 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쓰시게 된다면은 쓰시라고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어, 이 고객님께서는 음, 사실 제가 어, 비용적으로는 다른 분들에서 현저히 조금 덜 해드린 편이긴 해요. 다만 원주에서 부산까지 육십만 원이 넘게 탁송료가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 가지고 제가 고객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일부 금액을 payback 현금 서비스로 지급드리기로 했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좀 말씀 못 드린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 지금 레인저 랩터는 이렇게 출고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저는 포드 자동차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건우대리였습니다. 포드 링컨 전차종 문의 주시면은 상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드 자동차 권건우대리였습니다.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어, 왼쪽에 지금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차량이 지금 그릴 변경한 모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비교하기 위해서 잠깐 켜봤는데요. 지금 와일드트랙 모습이고요. 와일드트랙은 쉽게 보시면은 그릴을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 휀다를 보시면 됩니다. 그릴은 변경되어 있기 때문에 비슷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 모습 기억하시고요. 이거 보시면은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지금 제가 바로 보기에는 어, 휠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 아무래도 아래 부분이 좀 다르다는 게 좀 많이 느껴지네요. 당연히 휀다도 좀 티가 많이 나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게 랩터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랩터.
아, 아무리 어, 그릴 변경한다고 해도 랩터 그릴하고 조금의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일드트랙을 그릴 변경한 모습, 확실히 그래도 와일드트랙도 이렇게 레인저 랩터 그릴로 바꾸게 되면은 조금 더 꽉 찬 느낌, 포스 있는 느낌이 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이 와일드트랙이고요. 여기 있는 게 랩터. 랩터는 지금 없으니까 그릴 변경했을 때 모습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정 와일드트랙 그릴 모습을 제가 사진으로 띄워 놓을 테니까 아, 변경하는 모습이 확실히 낫구나 라는 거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포드자동차 권, 건우대리였습니다.